레디 액션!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존TV 대표 귀요미 아나운서 박지혜입니다. 네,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이 볼터치 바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거두절미하고 준비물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볼터치 2개, 크리미한 볼터치가 필요해요. 하나는 삐아 제품이고요. 그리고 하나는 마몽드 제품, 그리고 좀 파우더를 칠할 수 있는 그런 파우더, 이니스프리 제품입니다. 자, 볼터치를 하는 방법도 그리 어렵지 않아요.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하트 모양, 하트 모양을 그리면 되고요. 자, 먼저 밝은 색상을 준비를 하고 그 다음은 좀 더 밝고 핑크빛이 나는 것을 준비해요. 첫 번째 베이스로 깔 제품은 라벤더 색상이라서 쿨 톤이나 웜 톤 모두에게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 자, 이것을 세 번째 손가락에, 욕하는 거 아니고요. 세 번째 손가락에 이렇게 발라주고요. 발라서 하트를 그려주세요. 이렇게 하트를 그려주시면은 그려주시고 이것을 좀 큰 하트를 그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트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됐고, 그리고 반대쪽 하트, 하트 발라주시고요. 이것을 광대가 좀 나온 부분, 광대가 좀 나오셨거나 아니면 광대를 좀 밋밋해서 해주고 싶으신 분들 모두 다 잘 어울리실 거예요. 왜냐하면 이렇게 살포시 퍼지는 느낌으로 하트를 그려주기 때문에 하트를 그려준 다음 스펀지로 쳐주세요. 자연스럽게 넓은 느낌으로 발라주세요. 퍼지게 한 다음, 자, 이렇게 퍼졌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은 이 라벤더 제품을 깔아주셨으면 그 다음번에는 레이어링을 해줄 텐데 마몽드 제품으로 하면 됩니다. 이 제품은 색깔을 보시면요, 약간 코랄빛이 나요. 그래서 포인트를 준다는 느낌으로 또 세 번째 손가락으로 발라서 똑똑 찍어줄게요. 작은 하트, 작은 하트 만들어주시고 이 부분도 반대쪽도 작은 하트, 작은 하트 해주시고, 그리고 스펀지로 마치 종이를 물들이듯이 살짝살짝 쳐주세요. 그리고 이게 상당히 크리미한 제품이기 때문에 뜨는 느낌이 없고, 또 파우더처럼 생긴 이런 볼터치, 시중에 나와 있는 볼터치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 마치 정말 머금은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자주 발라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발라주시면 완성! 네, 이게 핑크빛으로 먼저 깔아준 다음에 홍조를 좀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좀 더 밝은 그런 코랄 느낌의 볼터치로 발라주니까 훨씬 더 자연스럽고 내 피부인 것처럼 느껴지지 않나요? 네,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트를 기억하셔서 이 부분을 하트 표시를 나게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그 다음에 볼터치를 이것으로 펴주시면은 훨씬 더 자연스럽게 내 피부 표현이 가능하시거든요. 이렇게 한번 꼭 따라해보세요. 그럼 안녕!